매주 목요일 정치권 이슈 여야 의원들과 함께 토론해보는 정치 토크 시간이죠. 오늘은 이 남북관계 문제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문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북을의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구미의 백승주 의원입니다.
네. 자, 첫 번째 논점은 이번에 이제 한미 간 연합훈련을 하긴 하는데 이 규모를 줄여서 하는 걸로 지금 발표가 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뭐 북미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 이런 게 있다 손 치더라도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연합훈련을 더 세게 해야 우리가 대북 협상에 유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반대론을 펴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우리도 북한한테 좀 성의를 보일 측면에서 이렇게 줄여서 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있고 한데, 자, 어떻게 보세요? 박용진 의원.
저는 뭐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대화를 하기에 앞서서 뭐 일단 악수를 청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웃는 얼굴에 서로 침 뱉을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악수를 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북쪽에서 상당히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군사훈련, 이건 뭐 취소하는 것도 아니고 한미 간에 협의해서 우리가 같이 협의해서 군사훈련의 주체인 우리가 결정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남북 정상회담, 그다음에 북미 간의 정상회담을 앞두고서 자연스러운 완급 조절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네. 백승주 의원님 생각은요?
예, 지난해 또 이전 해에 훈련 기간 중에 미국의 전략자산이 전개되지 않고 있고 또 국방부가 정말 당당하지 못해요. 그 훈련 범위를 축소해서 발표하고 이런 부분들은 북한 눈치 보기가 너무 심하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것을 제대로 알리고 당당하게 얘기하면은 북한이 회담을 깰지 모른다 이런 인식이 바닥에 깔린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우리가 회담을 한 이유가 뭡니까? 북한 핵을 폐기하기 위한 어떤 우리의 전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건데 판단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미국과 국제사회가 유지하고 있는 최대한의 압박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회담의 성공에서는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는 예년 수준의 훈련 또 전략자산을 전개하고 미국의 전략자산을 전개하고 또 가장 훈련의 핵심적인 것이 전시에 미군이 한국에 전개하는 절차이다 방법이다 훈련입니다.
아하. 예.
이런 5월 중순에 되는 훈련이 이게 이제 미 해군이 훈련하고 공군이 훈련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국방부 대변인, 합참 대변인이 그것은 그 훈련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공식하게 하는 것을 보고 우리 국방부 너무 당당하지 못하다.
예.
국방부 장관 훈련 재개 문제에서 그렇게 우리가 추궁해도 국방위 추궁해도 회담 재개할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입장을 하다가 발표하고 나서 너무나 당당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예. 자, 박용진 의원 반론해 보시죠.
네. 네, 저는 근데 자유한국당은 국방부한테 당당하지 못하다고 얘기하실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입장이 각각 다 다르신지 잘 모르겠는 게 우리 평창올림픽 개막식 전에 북에서 열병식 한다고 그랬을 때 우리 자유한국당의 주장이 그거 아니었어요? 잔칫날 뭐 하는 짓이냐 이런 거였어요.
예.
그래서 우리 정부가 북한에게 축소하라, 폐지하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근데 마찬가지로 역지사지 해보면 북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화를 하겠다고 같이 회담 앞 날짜까지 잡아놓고 장소까지 잡아놓고 굳이 그렇게 군사훈련을 해야 될 이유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입장이나 북한의 입장이나 사실상 같아요.
예.
그래서 그때 우리 정부가 북에 어떻게 얘기를 전달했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북으로서도 열병식의 의미를 축소하고 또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도 군복이 아니라 약간 우스꽝스러운 중절모를 쓰고 나와서 또 부인까지 대동하고 나와서 그 열병식 의미를 그냥 국가적인 연례 행사 정도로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가 완급 조절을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게 우리가 주도하고 우리가 관리하는 북핵 관련 북핵 폐기를 위한 노력인데 군사훈련 이걸 축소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또 공격적으로 얘기하시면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예. 아, 열병식에 대해서 문제 제기한 거랑 안 맞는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지금 어제도 제가 그저께도 브룩스 연합사령관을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만은 매년 수주를 하는 겁니다.
예. 예.
하는데 5월 중순에 하는 훈련이 미군이 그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한반도 전개하는 공군이 전개하는 훈련이 맥스턴더 훈련이에요.
예.
또 해군이 전개하는 훈련이 프리덤 배너 훈련인데 훈련 그대로 한다고 발표하면서도 이것은 키 리졸브 훈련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게 국방부가 너무 공색하고 어떻게 보면 국민을 속이는 거예요. 이게 1912년 이전에는 RSOI 훈련으로 같이 했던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5월 중순에 훈련을 한다고 발표하면서 이것은 어떨 때는 포함되고 어떨 때는 포함 안 된다고 이렇게 국방부 대변인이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들은 국방부가 정부는 뭐 남북회담에 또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성공을 위해서 북한의 태도가 바뀔까 봐 전전긍긍해서 이런 배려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이것도 우리 눈치 보기라고 하지만은 국방부는 국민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된다.
아하. 예.
훈련하는 건 하는 거고 이런 목적으로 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예. 자, 그 대목은 알겠고요. 보다 좀 더 큰 주제인 훈련 기간의 문제라든지 미국의 전략 자산이 오지 않는 부분, 이거에 대해서는 미국도 동의한 거라고 보여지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연합훈련이기 때문에 훈련 계획상에 오래전 준비했던 것을 연기, 그 주한미군 사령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그래서 올림픽 정신에서 연기되었던 것을 similar scale 유사한 수준으로 한다고 이렇게 미국이 발표했거든요.
예.
같은 수준으로 발표한다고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국방부가 계속해서 이것을 5월 중순에 하는 훈련은 이번에 하는 훈련이 포함이 안 된다. 미국 단독으로 하는 거다. 미국 단독 훈련이 어디 있습니까?
예.
한반도에서 훈련한 건 다 한미연합 훈련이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 국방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당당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죠.
예. 백승주 의원 역시 국방부 차관 출신이시라 아주 구체적인 내용까지 지금 언급해 주셨는데 박용진 의원 한 말씀 하시겠어요?
우리가 활을 땡길 때요. 힘이 아주 센 사람이 활을 땡긴다고 그 활을 많이 땡길수록 화살이 멀리 나가죠. 그 이제 자기 힘껏 땡긴다고 땡겨서 잘못하면 활이 부러져 버리면 그거는 뭐 활을 쓸 수가 없는 상황으로 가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앞서 말씀드린 건 완급 조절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국방이라고 하는 군사적인 대응을 그리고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도 역시 무조건 힘자랑 많이 한다고 그래서 그 무슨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그것이 오히려 뭐 압박용으로 된다거나 이러는 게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활을 쓰지 못하는 활이 부러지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는 것 아니겠느냐.
네.
그래서 지롭게 이 상황을 잘 관리를 하고 우리가 주도하고 있잖아요.
예.
미국도 우리가 주도해서 지금 이 평화 무대에 지금 올리고 있는 거고 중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우리에게 한마디라도 들으려고 지금 귀를 쫑긋 세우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주도하는데 뭐 군사훈련뿐만이 아니라 다른 모든 것들을 이전과는 다르게 열린 태도로 그리고 주도적으로 창조적으로 생각해서 가야죠.
예, 예.
그런 문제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작은 문제를 삼아서 문제 전체의 판을 흐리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예. 알겠어요. 자, 전체적으로 큰 판이 변했으니 좀 작은 완급 조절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들리는데 백승주 의원 마지막 한 말씀.
그래요. 훈련을 제대로 하고 훈련 내용을 제대로 홍보하는 것이 판을 깨는 것이 아닙니다. 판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 회담의 목적을 달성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하는 거고요.
아하.
우리 당도 저도 이 여러 가지 준비된 회담들이 성공하기를 다 바라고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훈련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올림픽 경기에서 메달을 많이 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예.
평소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남북회담의 성공 또 북미회담 성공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제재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자, 백승주 의원 계속해서 좀 말씀을 이어주시기 바라겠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정상회담 또 북미 정상회담 상황에 따라서는 남북미 3국 정상회담을 최초 언급한 대목이 있습니다. 요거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 2007년에 그 2차 남북한 정상회담에 나오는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예.
들어본 것 같죠?
예.
그때 그 합의한 내용 중에 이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당시에도 많은 검토를 했습니다만 지금 이런 가능성을 언급한 것은 괜찮습니다만은 저는 지금 생각할 때 종전회담이라 종전선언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어서 지금 한반도 위기가 만들어진 것이 아니거든요.
예, 예. 예.
북한의 핵 개발, 북한의 도발 때문에 한반도 긴장되어 있다 이렇게 볼 때는 이번에 의제는 이런 복잡하고 이런 주제보다는 북한 핵 폐기를 위한 거기에 의제를 집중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박용진 의원 어떻게 보세요?
그 남북미 정상회담, 3자 정상회담이라면 저는 이게 할 수만 있다면 그야말로 대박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얘기 딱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참 답답한 건 우리 정부가 우리 그 젊은이들을 목숨으로 겨우 지킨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휴전협정의 당사국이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북한과 중국, 미국이 알아서 휴전협상 다 하고 알아서 그 휴전 체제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대한민국 정부는, 대한민국 국민은 한반도의 평화냐 전쟁이냐 문제에 있어서 또 휴전을 깨고 갈 거냐 말 거냐의 문제에 있어서 사실은 당사자인데 마치 외톨이처럼 구경꾼처럼 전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만일에 남북한과 동시에 미국과 함께 이걸 한다고 그러면 한반도 문제의 당당한 주인으로 북핵 문제, 북핵 폐기의 길을 잡아나가는 당당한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휴전 체제를 영구 평화 체제로 전환해 나가는 거, 종전 체제를 만들어 나가는 거, 이 과정이 저는 북핵 폐기와 또 미국과 북한과의 새로운 국교 관계를 확립해 나가는 것과 동시에 진행될 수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뭐 제가 잠깐만요.
그 중요한 걸 좀 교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좀 다르게 이게 그 대한민국이 휴전 협정의 당사자가 아니라는 주장 굉장히 한번 더 생각해 볼 주장입니다.
네.
이건 서명의 당사자는 아니지만은 북한과 중국과 미국의 서명의 유엔사 이런 거 서명 당사자 우리가 유엔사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지금까지 모든 주장은 서명의 당사자는 아니지만은 휴전의 당사자이고 미래 교전의 당사자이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휴전의 당사자가 아니라는 말씀은 조금 제가 생각해 볼 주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유엔 사령부 산하에 우리가 있었기 때문 이렇게 언급하신 거죠. 어쨌든 이 남북미 삼국 정상회담 언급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듣기엔 두 분 시각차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백승주 의원께서도 그거 언급한 건 나쁜 건 아니다. 그런데 지금 그 얘기까지 할 단계는 아직은 아니고 일단 북핵 폐기에 집중하다 이렇게 언급하셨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박용진 의원은 북핵 폐기와 함께 거기까지 동시에 할 수도 있는 거다. 이런 정도로 말씀 듣고요. 자, 이명박 전 대통령 지금 법원에서 서류 심사로 구속 여부를 결정 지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밤늦게 아마 결론이 날 것 같은데 한 말씀씩만 들을게요. 박용진 의원 그리고 백승주 의원.
예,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그 전직 대통령이 이렇게 계속해서 검찰 포토라인에서 구속의 대상이 되어가고 하는 것은 국민들 누구도 좀 즐거운 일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행사하는 기간에 대통령이 이 온갖 심하게 말씀드리면 좀 자범 수준의 뇌물을 받고 또 정말 사익을 추구하는 그런 일을 했다고 한다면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보다 엄하게 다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가지고 공적으로 썼어야 되는 상황에서 그걸 했기 때문에 사적 이익을 추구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예, 예.
이후에 사회정의와 역사적인 어떤 그 교훈을 남기기 위해서는 저는 이번에 엄벌에 처해야 되고 구속은 피할 수 없는 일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백승주 의원 한 말씀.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은 사람에게 뭐 대통령이든 아니든 뭐 잡범 수준이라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나친 것 같고요. 뭐 국민과 역사 앞에 우리가 부끄러운 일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성찰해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조선 500년 역사 또 그 이후의 역사에서 보면은 정의의 이름으로 이루어졌던 정치적 참화, 사하들이 나중에는 하나의 사하가 됐지 않습니까?
예.
정치 목적을 위한 여러 가지 사법적 재단과 정치 숙청 이렇게 평가받는 게 있습니다. 이 사법적 절차 과정에서 억울함이 없도록 대통령이 아니든 억울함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또 많이 성찰하고 우리 모두가 부끄러워야 될 일이라 생각합니다.
예. 네, 두 분의 한 말씀씩 듣고 법원이 어떤 판단 내릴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자유한국당 백승주 의원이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정치권 이슈 여야 의원들과 함께 토론해보는 정치 토크 시간이죠. 오늘은 이 남북관계 문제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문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북을의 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
네, 자유한국당의 백승주 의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구미의 백승주 의원입니다.
네. 자, 첫 번째 논점은 이번에 이제 한미 간 연합훈련을 하긴 하는데 이 규모를 줄여서 하는 걸로 지금 발표가 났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뭐 북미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 이런 게 있다 손 치더라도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연합훈련을 더 세게 해야 우리가 대북 협상에 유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반대론을 펴시는 분도 있고, 아니다, 우리도 북한한테 좀 성의를 보일 측면에서 이렇게 줄여서 하는 게 좋다는 의견도 있고 한데, 자, 어떻게 보세요? 박용진 의원.
저는 뭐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연스럽다.
그러니까 대화를 하기에 앞서서 뭐 일단 악수를 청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그 웃는 얼굴에 서로 그 침 뱉을 수 없는 상황, 그리고 악수를 하고 대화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북쪽에서 상당히 민감하게 생각하고 있는 군사훈련, 이건 뭐 대화를 하겠다고 같이 회담 앞 날짜까지 잡아놓고 장소까지 잡아놓고 굳이 그렇게 군사훈련을 해야 될 이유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입장이나 북한의 입장이나 사실상 같아요.
예.
그래서 그때 우리 정부가 북에 어떻게 얘기를 전달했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북으로서도 열병식의 의미를 축소하고 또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도 군복이 아니라 약간 우스꽝스러운 중절모를 쓰고 나와서 또 부인까지 대동하고 나와서 그 열병식 의미를 그냥 국가적인 연례 행사 정도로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줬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가 완급 조절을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게 우리가 주도하고 우리가 관리하는 북핵 폐기를 위한 노력인데 군사훈련 이걸 축소했다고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또 공격적으로 얘기하시면 안 맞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입니다.
예. 열병식에 대해서 문제 제기한 거랑 안 맞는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지금 어제도 제가 그저께도 브룩스 연합사령관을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만은 매년 수준을 하는 겁니다.
예. 예.
하는데 5월 중순에 하는 훈련이 미군이 그 유사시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한반도 전개하는 공군이 전개하는 훈련이 맥선드 훈련이에요.
예.
또 해군이 전개하는 훈련이 프리덤 배너 훈련인데 훈련 그대로 한다고 발표하면서도 이것은 Key Resolve 훈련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게 국방부가 너무 옹색하고 어떻게 국민을 속이는 거예요. 이게 1912년 이전에는 RSOI 훈련으로 같이 했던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렇게 5월 중순에 훈련을 한다고 발표하면서 이것은 어떨 때는 포함되고 어떨 때는 포함 안 된다고 이렇게 국방부 대변인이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들은 국방부가 정부는 뭐 남북회담에 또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성공을 위해서 북한의 태도가 바뀔까 봐 전전긍긍해서 이런 배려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이것도 우리 눈치 보기라고 하지만은 국방부는 국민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된다.
아하. 예.
훈련하는 건 하는 거고 이런 목적으로 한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예. 자, 그 대목은 알겠고요. 보다 좀 더 큰 주제인 훈련 기간의 문제라든지 미국의 전략 자산이 오지 않는 부분, 이거에 대해서는 미국도 동의한 거라고 보여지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연합훈련이기 때문에 훈련 계획상에 오래전 준비했던 것을 연기, 그 주한미군 사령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그래서 올림픽 정신에서 연기되었던 것을 similar scale 유사한 수준으로 한다고 이렇게 미국이 발표했거든요.
예.
같은 수준으로 발표한다고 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국방부가 계속해서 이것을
취소하는 것도 아니고 한미 간에 협의해서 우리가 같이 협의해서 군사훈련의 주체인 우리가 결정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남북 정상회담, 그다음에 북미 간의 정상회담을 앞두고서 자연스러운 완급 조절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백승주 의원님 생각은요?
예, 지난해 또 이전 해에 훈련 기간 중에 미국의 전략 자산이 전개되지 않고 있고 또 국방부가 정말 당당하지 못해요. 그 훈련 범위를 축소해서 발표하고 이런 부분들은 북한 눈치 보기가 너무 심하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것을 제대로 알리고 당당하게 얘기하면은 북한이 회담을 깰지 모른다 이런 인식이 바닥에 깔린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우리가 회담을 한 이유가 뭡니까? 북한 핵을 폐기하기 위한 어떤 우리의 전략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건데 판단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미국과 국제사회가 유지하고 있는 최대한의 압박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회담의 성공에서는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측면에서는 예년 수준의 훈련 또 전략자산을 전개하고 미국의 전략자산을 전개하고 또 가장 훈련의 핵심적인 것이 전시에 미군이 한국에 전개하는 절차이다 방법이다 훈련입니다.
아하. 예.
이런 5월 중순에 되는 훈련이 이게 이제 미 해군이 훈련하고 공군이 훈련하는데 이 부분을 대해서 오늘 국방부 대변인, 합참 대변인이 그것은 그 훈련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공식하게 하는 것을 보고 우리 국방부 너무 당당하지 못하다.
예.
국방부 장관 훈련 재개 문제에서 그렇게 우리가 추궁해도 국방위 추궁해도 회담 재개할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입장을 하다가 발표하고 나서 너무나 당당하지 못하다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예. 자, 박용진 의원 반론해 보시죠.
네. 네, 저는 근데 자유한국당은 국방부한테 당당하지 못하다고 얘기하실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입장이 각각 다르신지 잘 모르겠는 게 우리 평창올림픽 개막식 전에 북에서 열병식 한다고 그랬을 때 우리 자유한국당의 주장이 그거 아니었어요? 잔칫날 뭐 하는 짓이냐 이런 거였어요.
예.
그래서 우리 정부가 북한에게 축소하라, 폐지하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예, 예.
근데 마찬가지로 역지사지 해보면 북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